20년 전이에요. 우방이라고 해서 그래도 기술적인 좀 안정성과 같이 하려고 하는 쪽들은 한국밖에 없습니다. 우리 쪽으로 올 수밖에 없다. LNG랑 원자력을 같이 하는 쪽들, 이번 실적이 팍 튄 종목들이 좀 있어요. 그런 쪽의 종목들 같은 경우도 아, 나도 이때 뭔가를 하겠구나. LG에너지솔루션이 움직이고 아직까지는 그런 쪽으로 압축해서 하는 게 맞지 않나. ESS 쪽 그리고 LFP 쪽 이 두 가지를 보면서 맞는 쪽으로만 대응하시는 게 좋겠다. 실적이 나오는 게 폭발하는 구간이 아마 한 2년 뒤 정도쯤부터는.
그리고 뭐 조선주 말씀하셨지만은 또 조방원이라고 해서 이 세 개의 섹터가 같이 몰려다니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방산주 같은 경우에도 이 러우 전쟁 종전 기대감 때문에 한 차례 조정을 받았는데, 근데 그러다가 또 다시 또 시세가 살아나고 있어요.
네.
방산주는 어떻게 보세요?
네, 방산주는 지금 너무 지금 투자이들은 이제 러우 전쟁 끝난다.
네.
그러면서 재건주 사고 방산주 팔아라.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죠.
맞아요. 네.
네, 이게 맞는 얘기일까요, 과연? <laughs> 네. 제가 보기엔 이제 이거를 러시아 쪽에 대한 시각으로 잘 바라보지 않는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대표적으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죠. 예, 대종주면은 왔다 갔다 한다고 하더라도 그렇다고 만약에 아닐 거였으면 벌써 여기서 꺾여서 이렇게 내려갔겠죠.
아, 아직 살아있다.
버티고 있습니다.
네.
네. 일단 얘기는 첫 번째는 러시아 입장으로 보게 되면 러시아의 역사적인 또 고찰이 좀 필요해요. 러시아 같은 경우는 과거에 좀 광활한 대지를 갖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소비에트 유니언까지 나갔다가 그게 이제 하나씩 더 이제 독립하기 시작하면서 레닌이 세운 이런 얘기 들으니까 좀 그러네요. 네. 이제
역사 시간인 줄 알았어요. 네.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네네네. 네.
그거 알지도 못하는 거 같아요. 예. 근데 중요한 거는 딱 보게 되면 혹시 러시아 안 가보셨죠?
안 가봤죠. 네.
네, 전쟁 국가니까 가시면 안 됩니다, 지금은.
아, 알겠습니다.
네, 근데 <laughs> 거기서 나온 거 보면은, 미국만큼이나 탁 트였어요.
네.
가장 그 장애물이 있다고 하게 되면 이쪽에 유럽 쪽 바로 앞에 있는 우랄 산맥 정도.
음.
그게 우리식으로 얘기하게 되면 한라산 정도? 그것도 안 될 거예요. 그 정도까지 높이도 안 될 거예요. 그렇게 되게 되면 그런 그 장애물 빼고는 다 터여 있습니다. 나치, 그 독일이 나치가 러시아를 침공한다 그러면서 왔었을 때, 러시아 모스크바까지 얼마 만에 왔는지 아십니까?
네. 몰라요.
20일 만인가 그냥 훅 진격해버렸어요.
오.
장애물이 없어요. 그냥 쭉 달리면 달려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러시아 입장적으로는 그때 날씨가만 그때 그렇게 춥거나 그렇지 않았었으면 함락당할 뻔했어요, 모스크바. 그랬다고 하게 되면 러시아 입장적으로는 과거부터 그랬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터를 잡고 있는데 막아주는 게 없다 생각하다 보니까 차라리 그냥 뭐 저 동쪽으로는 밑에가 이제 바다다 보니까 상관없는데 막아주는 게 없다고 하다 보니까 항상 서쪽에 대한 불안감을 갖고 있어요. 내가 먼저 치지 않으면 내가 당한다. 라는 쪽들이 갖고 있다 보니까 지금 러시아가 어떻게 보면 러시아 입장을 대변하는 건 아닌데 러시아 사람 아닙니다. 예.
한국이. 예, 근데 거기서 중요한 거는 그러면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거는 내가 먼저 친다는 관점 쪽에서 계속 또 푸시 푸시를 하는 거죠.
네네.
거기다 또 우크라이나가 이번에 나토 가입한다고 하게 되면 이거는 이제 서유럽 쪽의 영역이지 않습니까? 거의. 그렇게 되면은 내 앞에 바로 적군들이 와 있는데 이거 좋아하겠습니까? 러시아 입장 쪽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갈등이 이렇게 나온 거밖에 안 되죠. 이번에 휴전이나 종전을 한다고 하더라도 러시아 입장 쪽으로는 이게 끝이 아니라 말 그대로 잠시 봉합 쪽입니다. 그럼 여기 어느 정도 좀 됐고 그러면 어딜 건드려야 되느냐? 위쪽에 쭉 있죠? 폴란드, 루마니아 이런 쪽들. 다음은 너 하다 보니까 폴란드가 그 마음이 급해졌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지금 무기 공급을 받아야 되는데 딱 보니까 저기 그래도 강자들은 독일이나 프랑스가 있는데 거기를 딱 보려고 하니까 프랑스는 뭐 맡기면은 10년 걸려요. 라팔 전투기 <laughs> 지금 최근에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주문했던 게 13년 만인가?
네.
그때 납품받았대요.
네네.
뭐 하는 겁니까? 이게 그러면 다 함락당하고 끝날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납기 딱 맞추고 가성비권 쪽들 한국과 손잡은 게 그렇게밖에 나올 수가 없다고 봐야 되겠죠.
음.
그런 것까지 감안한다 그러면은 게다가 또 그 사이에 트럼프 대통령은 요구를 합니다. 다. 일본 너희 잠깐 와봐라. 왜 방위비 인상 안 하니? 그러면서 네 건 네가 지켜라. 이제 내가 세계 경찰인 줄 아니? 그러다가 우리가 적자를 얼마만큼 보고 정신없다 라고 하다 보니까 다 맡기는 분위기입니다. 전 세계가 방위비가 다 올라갑니다. 다 우리가 지켜야지. 그런 쪽으로 가게 되면 올라간 방위비에 따라서 집행을 한다 그러면 이거는 또 얘기가 달라지는 거죠. 방산에 대한 개념 자체가 바뀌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요걸 봤었을 때 이게 끝이라고요? No no no. 네.
음.
수주의 가능성은 높다. 아까 말씀드렸죠?
아.
수가 이러다가 또 어디 국가 쪽에서 뭐 동남아나 중동이나 뭐 어디든지 나오기 시작한다. 한번 또 레벨업이 확 돼버립니다. 그런 과정들을 생각하시게 되면 수주의 가능성이 있다, 기회가 있다. 이거는 보셔야죠. 방산은 안 끝났습니다. 네.
마지막 남 원전. 원전 어떻게 보세요?
완전 하나씩 도장 깨기로 가는 중이죠.
음. 네네.
네, 원전입니다.
도장 깨기로. 네. 네.
원전 같은 경우도 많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많이 오른 다음에 여기서 뭐 이렇게 입을 터느냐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네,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시총이 뭐 40조 나오는 거 보고 내가 인정 못하겠어요. 저 예전에 두산그룹 알지? 그러면서 저 밑에 두산중공업이었지 않습니까? 밑에 뭐가 있었냐면은 부자가 다 망한 두산건설의 위브더 제니스였나? 하여튼간 그 일산에 그 망한 거 가지고 허덕허덕하다 보니까 두산그룹의 거의 아픈 손가락 그런 쪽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아이 저런 거 함부로 사는 거 아니야 라고 좀 오래 하셨던 애널 분들도 다 그렇게 보는 종목이었습니다.
오.
그런데 여기까지 왔어요. 네. 이렇게 가장 큰 핵심은 이번에도 그렇죠. 트럼프 대통령이 무슨 얘기하냐면은 원전 좀 지어줘라. 네. 그렇다는 얘기는 원전을 그렇다고 미국의 원전 기업들이 없습니까? 있죠. 저희가 잘 아는 웨스팅하우스 같은 경우는 설계 시공 정도까지는 딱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모든 권리, 그 특허 같은 거 다 갖고 있습니다. 근데 해본 적이 20년 전이에요. 없어요. 그렇게 되면은 그래 그럼 내가 뭘 따왔습니다. 그러면 아싸 이제 뭐 해야지 하고 근데 잠깐만 뭘 맡길 데가 없어요. 가장 중요한 게 주기기부터 보조기기부터 이런 모든 value chain들이 아무도 없어요.
아. 네네.
그러면 이걸 가지고 가장 가성비 높은 중국한테 맡길까요? 일본은 예 후쿠시마 원전 때문에 지금 다 있는데 거기다 맡길까요?
음.
그럼 또 유럽 쪽 거기다 맡길까요? 없습니다. 딱 우방이라고 해서 그래도 기술적인 좀 안정성과 같이 하려고 하는 쪽들은 한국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이 당연히 낙점될 것이다라고 하다 보니까 거기서 기여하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러면 미국이 앞으로 300기를 원전을 짓는다고 해요. 계획이 나오다 보니까 거기 수주의 가능성이 높아진다? 당연히 봐야 되겠죠. 그런 쪽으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 거기다 연결시켜 가게 되면 다음 대세는 지금 원래는 종주국이 원전은 미국이었는데 그게 이제 다들 나름대로 개조시켜서 했다. 프랑스 같은 경우 우리 프랑스에 맞게 바뀌었다. 뭐 또 중국, 러시아 다 강국들입니다. 그건 다 좀 적대적으로 보는 쪽이들이잖아요. 네, 그렇게 됐기 때문에 그쪽을 말고 새로운 쪽으로 가겠다. 그래서 SMR이 나온 거죠. 네. 그리고 지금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MMR입니다.
네.
SMR보다 MMR이 더 중요합니다. MLM 아니고요. 초콜릿 아니고요.
네네네.
Micro, 예, modular reactor. SMR보다 더 적습니다. 적고 비용 그리고 또 기간 단축된 쪽으로 그렇게 간 게 오클로라고 혹시 들어보셨죠?
네네.
예, 저희가 SMR NuScale Power만 많이 얘기를 하는데 그거 말고 오클로가 지난번에 그 행정명령 사인했었을 때 뒤에 딱 CEO가 웃고 계셨습니다.
오.
네, 이제 나의 시대가 오는구나 라고 하면서 아마 오클로를 조금 더 좋게 보고 있고요. 거기서 나오는 변화를 본다 그러면 아마 MMR을 통해서 또 한번 level up 되는 과정을 본다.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할 수 있는 쪽이 없어요. 네, 직접 뭐 다 설계 시공까지 다 한다고 하더라도 좀 할 수 있는 쪽들은 우리 쪽으로 올 수밖에 없다. 이게 아이디어라고 하게 되면 여전히 네, 뭐 그렇다고 또 올라온 가격에서 막 들어가지 마시고요. 항상 보면은 두산에너빌리티도 좀 밑에서 저기까지 우르르 빠졌을 때
그때 이제 아무래도 웨스팅하우스 논란이 있어가지고, 네.
그렇죠. 예, 그것도 그래요.
계약 논란, 네.
그러니까 논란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렇다고 뭐 수주가 취소된 겁니까? 아니거든요. 수주는 이상이 없어요. 그중에서 약간 수익성 가지고 어떻게 된다는 쪽으로 보게 되면 그거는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런 value chain들이 그러면 아 우리가 수익성이 이만큼 줄 거니까 너희들도 같이 동참해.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직 그런 쪽도 아닌데 그걸 가지고 뭐 이렇게 난리를 치는지 아주 이럴 때 싸게 사는 기회였죠. 여기 손절하신 분 되게 많더라고요.
많죠, 사실. 네.
네. 그러니까 주가만 보면 그렇습니다. 빠지게 되면 그냥 주가 보고 아이고 이거 잘못 이제 이렇게 올랐으니까 빠지는구나 싶은데 빠질 거였으면 이렇게 세게 안 돌아왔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도 봐가시면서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흔들리게 되면 매수기회로 보세요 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또 무슨 뉴스가 나와가지고 흔들린다. 근데 만약에 수주 취소 쪽으로 가게 되면 그거는 오래 걸립니다. 그게 아니라 수주는 이상 없는데 거기서부터 어떤 얘기들 가지고 웨스팅하우스의 관계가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거 가지고 노이즈가 나온다. 이거는 잘 활용하셨으면 네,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 2차 전지 같은 경우는 최근에 좀 시장이 부진하거나 좀 내려갈 때 오히려 좀 반등을 해서 눈길을 끌었는데 보니까 이 미국 ESS 수주 호재가 있고 리튬 가격도 오르고 있더라고요.
네. 네.
2차 전지 어떻게 보시는지 본격적인 반등의 시작일까요?
이것도 또 리뷰를 한번 해드려야죠.
네.
마지막 제가 나와서 2차전지 전반적으로는 저 잘 모르겠다. 하지만 이제 ESS 얘기를 하는 거죠. 네, ESS 관련된 쪽에서 양극재, 음극재 쪽은 압축해서 그것만 보자.
네네네.
네.
맞아요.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네.
그 양극재가 L&F였습니다. 예. L&F 요즘 주가가 그때 그 한 두 달 전이었나요? 예. 이거 많이 올라왔네요.
많이 올랐네요. 오.
네, 그래서 이제 조정 좀 받고 있는 거죠.
네.
그리고 또 포스코 퓨처엠. 네, 포스코 퓨처엠은 그때 말씀드리기를 이게 증자를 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묵직할 수 있다. 조금 덜 올라긴 했는데 여전히 추세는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네요. 음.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일단 지금 가장 핵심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2차 전지를 다 좋게 본다라고 하는 거는 저는 아직은 그러니까 큰 축이었던 전기차 쪽들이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다 보니까 보조금 이제 안 준다라고 하게 되면 당연히 Q가 꺾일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거기서 적어도 전기차 업체들은 이제 생존 경쟁으로 몰리죠. 그러면 LFP라고 하는 좀 싼 쪽을 탑재시키기 시작하면서 거기서 이제 경쟁을 하기 시작하다 보면, 그러니까 그나마 우리 보조금 없어도 이렇게 가격 싸게 공급할 수 있어요. 근데 LFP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걸로 전환 시도를 많이 할 것이다. 한쪽이 투자 아이디어였고, 그거만큼이나 커지는 게 ESS이기 때문에 그쪽과 관련해서 같이 보자라고 말씀드리는 거였죠. 그렇게 되면 거기와 연관되는 쪽들은 당연히 그러면 더, 그러니까 LG에너지솔루션이 북미 공장들을 바꾸기 시작할 것이다 라는 쪽들이고, 지금 LG에너지솔루션이 공장이 미국에서 총 7개가 있습니다. 그중에서 이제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자체적인 공장이 3개가 있을 거고, GM하고 있는 거, 그리고 또 현대차 거, 닛산 거 이렇게 있는데, 일단 거기서 가장 빠르게 전환시킨다 그러면 자체적인 공장들은 바꿀 수가 있을 거고, GM 같은 경우는 아, 나 좀 LFP로 바꿔줘. 그러면 또 대응할 수 있을 거고 하다 보니까 그쪽들이 더 바뀌는 거죠. 그중에서 또 ESS 쪽으로 나간다 그러면 자체 공장들은 바로 전환될 수가 있기 때문에, 두 개는 아직 짓고 있다고 하더라도 두 개 쪽으로는 빠르게 들어간다 그러면 대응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핵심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쪽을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 그러면 아마 전기차 쪽들은 아직까지는 바닥이기 때문에 올라왔다는 쪽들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걸 가지고 단순하게 그래서 뭐 요즘 보니까 장비주들 막 이런 거 움직이는데 저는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그거는 LG에너지 솔루션이 움직이고 이게 움직이다 보니까 나오는 정도의, 아, 우리도 기회가 와야지 이렇게 많이 빠졌는데 안 정도까지 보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쪽으로 압축해서 하는 게 맞지 않나. 그러니까 핵심은 ESS 쪽고 그리고 LFP 쪽, 요 두 가지를 보면서 그 맞는 쪽으로만 대응하시는 게 좋겠다. 압축적으로 대응하는 게 좋겠다. 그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 또 ESS 부품 종목들이 있겠죠. LG에너지 솔루션이 북미 가서 그쪽으로 전환되면서 이쪽을 강화시킨다. 그럼 거기 가는 종목들이 있을 겁니다. 시총이 좀 크지가 않아서.
네네.
제가 보기에는 LG에너지 솔루션과 같이 북미 진출을 했어요. 공장까지 다 지었습니다. 근데 그동안 안 나오다 보니까 좀 정체되고 있었어요. 근데 그게 실적이 나오는 게 폭발하는 구간이 아마 한 2년 뒤 정도쯤부터는, 그러니까 올해 말부터 내년까지는 폭발할 겁니다.
음.
실적이.
어.
실적, 시총 작은 거라도 말씀드려도 돼요?
뭐 말씀해 주세요. 네.
예, 너 때문에 뭐 이런 거 없기예요?
아, 그런 거 뭐 저희가 한두 번 한 것도 아니고.
<laughs> 네, 다 댓글 지워주세요.
네. 네네네.
아, 예.
<laughs> 네.
<laughs> 예.
아, 뭐 사라고 한 것도 아니고 뭐 사실. 네.
아, 이런 종목들이 다 소개 정도. 예.
네, 소개 정도고. 네.
신성 ST.
아.
이런 종목들. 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신성 ST를 본다고 하더라도 지금은 당장 뭐 비싼 것처럼 보이죠.
어.
근데 지금 나중에 연간 실적으로 뭐, 아이고, 이게 사라졌네요.
음.
지금 점점 뭐, 올해 같은 경우도 2천억대가 들어오네요, 매출이.
어.
네, 이렇게 돼서 이제 본격적으로 매출이 나온다 그러면 아마 이게 빠른 2027년도를 조 단위로 보더라고요.
어.
네, 근데 그게 가능할지는 LG에너지 솔루션에 달렸는데 그런 식으로 확장되기 시작한다 그러면 빨리 올라올 수 있다. 또 하나가 관련된 쪽들이 한중 NCS가 있죠. 한중 NCS는 삼성 SDI 쪽들 이런 걸로 같이 본다 그러면 ES 부품 쪽들도 슬슬 볼 때가 됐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은 투자 아이디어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이 밖에 주목할 만한 투자 아이디어 있을까요?
섹터 쪽으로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일단 또 보셔야 될 게 전력기기 쪽이죠. 네.
아.
조방원 전은 예, 또 섭섭하죠. 이거 빠지게 되면. 네. 지금 북미 쪽에 공장 갖고 있는 대표적인 쪽들이 효성중공업과 HD현대일렉트릭입니다. 네.
음.
효성중공업이 120만 원이에요.
오.
네. 저희 한참 뭐 3, 40만 원대 했다가 효성중공업이 120만 원이라고 이렇게 나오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올해 4월 달만 해도 3, 40이었습니다. 4개월 만에 4배가 뛰었어요. 그래도 이러고 있네요. 네. 근데 이런 쪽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일단 가장 핵심적인 거는 그러면 관세 때문에 변압기 가격도 올라간대요. 근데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지금 보게 되면 철강 함유 부분에 대해서도 50%가 반영된다. 그러다 보니까 관세 올라가는 것 때문에 뭐 50% 관세를 받는다고. 그러면서 주가 이렇게 막 우르르 빠졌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철강 함유 부분까지 35%까지 계산해서 나온다 그러면은 관세가 약 한 18%가 된대요. 그럼 제가 품목 관세 한 15% 되는 것과 비교하게 되면 3%포인트 올라가는데 이것도 다 전가가 가능하대요. 근데 거기다 또 효성이나 HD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북미에 공장이 있어요. 그럼 영향력이 그렇게 크게 않겠죠. 그럼 그거 가지고 빠진 건 기회겠죠. 이렇게 생각하시게 되면 거기다 또 전력기기 PPI를 보게 되면 생산자 물가지수를 보게 되면 다 안 빠져요. 저 위까지 가 있어요. 이제 하다 하다 못해서 스위치 이런 것까지 거기까지도 다 올라가 버리고, 그러니까 북미는 지금 그동안 인력 때문에 멕시코라든가 아니면 또 다른 쪽에서 해왔던 게 다 수입, 멕시코도 25%고 지금 캐나다도 그렇게 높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그러면 효성공업이나 우리께 18%면 이게 더 싼 거 아닙니까? 이쪽으로 계속 집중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런 쪽으로 본다 그러면은 AI 시대에 전력기기와 전력이 부족하다고 하는데 이런 쪽들 쉽게 흔들리지 않겠죠. 그런 쪽에서 아마 그 중에서 이제 산일전기라는 게 있습니다. 이 회사가 아마 여전히 지금 그 확장세를 봤었을 때 BESS 용 변압기, 아까 말씀드렸듯이 ESS 쪽인데 배터리가 들어간 ESS 쪽에 들어가는 변압기들은 아마 가장 특화되어 있는 회사고, 이게 이번에 IR 때 보니까 이거는 북미 쪽에서 많이 성장할 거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렇게 되면 많이 올랄 건 사실입니다. 그게 성장폭만 보이고 또 마찬가지로 수주 산업이죠. 수주만 꾹 늘어오기 시작한다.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것도 한번 보시면서 자꾸 오른 것만 얘기, 안 오른 게 어디 있습니까? 삼천시대. 예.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도 투자 아이디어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오랜만에 드린 질문 같은데 1억 있다라고 한다면은 포트폴리오 어떻게 꾸리면 좋을까요?
네. 1억 있다라고 하게 되면, 그냥 복권. 예, 안 되죠. 예.
<laughs> 네네.
이것도, 예.
포트폴리오니까 복권도 좀 사고, 네.
포트폴리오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신규로 만약에 들어간다라고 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조방원 전 뭐 이런 쪽에서 일단 그냥 덕 사지 마시고 흔들린다, 빠진다는 시점 쪽에서 그런 것들을 사가는 걸로 채워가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그중에서 이제 또 만약에 추가로 한다면 바이오 쪽들, 네, 금리가 떨어지게 되면 바이오도 영향을 끼치겠죠.
어. 네네.
그런 것도 한번 좀 포함시키되, 바이오 쪽들은 시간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요즘 비만 치료제가 대세죠. 비만 치료제가 대세인데 그중에서 안 간 비만 치료제가 하나가 있습니다. 또 얘기 드려도 되나요?
네네.
네, 제 생각으로는 한미약품.
아.
네, 그러니까 지금 한미약품 같은 경우는 다들 지금 어제 뭐 펩트론이나 인벤티지랩 뭐 또 종목들을 보게 되면 다 이렇게 좀 올라와 있어요. 올라오는데 핵심이 이번에 14112가 경구용 치료제, 비만 치료제 쪽에서 성과를 냈다라는 쪽에서 좀 기대감이 막 높아다 보니까 그쪽 몸값이 다 올라가겠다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엔 걔네들과 더 그 친구들과 좀 다른 한미약품의 강점이 뭐냐면은 지금 비만 치료제의 기존의 GLP-1 관련된 수용체로 들어간 것들은 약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음.
다 좋은데 근손실이 발생해요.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몸무게 빠진 건 좋은데 근손실이 발생하면 단백질이, 그러니까 우리 몸의 단백질이 좀 같이 제대로 작용을 못하게 되면 우울감과 예, 모든 삶의 의욕이 많이 저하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살은 빠져서 좋은데 이게 문어가 될 것 같아 내가 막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예. 지금 한미약품 거는 반대입니다.
오.
두 가지 파이프라인이 있는데 근손실 방지가 되는 게 하나가 있고 체중 감소, 근손실 방지.
네. 오. 어.
두 번째는 근육량 증가.
아, 그런 게 있어요?
예, 14%가 증가됩니다.
이야.
제가 약장사 같네요? <laughs> 네.
<laughs>
바이오 얘기하면 다 약장사 같아요. 네.
어.
거기다가 체중 감소까지 이게, 지금 그 전임상 쪽에서 그러니까 영장류를 대상으로 했던 거 약간 원숭이 쪽이겠죠?
이야. 네.
실험에서 결과를 얻었습니다.
야.
이게 디벨롭 되기 시작하게 되면 그쪽은 근육량 증가되는 그 파이프라인은 세계 최초예요. 네, 그렇게 했다고 마지막으로 GLP-1을 또 새롭게 꾸려가서 지금 임상 이상 결과 나오게 돼서 이제 상용화 들어가는 게 에페글라이나이드라고 하나가 있거든요.
음. 음.
그것과도 GLP-1 계열인데 조금 다른 겁니다.
어.
이거는 조금 부작용이 좀 덜하다고 하는데 그쪽도 상용화되기 시작한다 그러면 내년 매출을 견인할 것이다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비만 치료제 쪽에서 안 간 걸 본다라고 하게 되면 한미약품도 한번 선택지로 보시는 게 좋겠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서 그것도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 네, 그리고 소비재 쪽들이죠. 네, 그래도 잘 나간다라고 하는 쪽들은 외국인 관광객들 K-팝 디몬 헌터스 보려고 막 들어오잖아요, 지금요.
어, 맞아요. 네네.
네, 그 영화로도 개봉했더니 뭐 이틀 동안 북미 박스오피스 1위를 하고 막 그래요.
그리고 거기 딱 영화관에서 또 따로 개봉하더라고요. 어.
넷플릭스 본 걸 영화관 가서 또 보고 거기서 노래 부르고 있어요.
막 떼창 부르고 막 하더라고요.
<laughs> 이제 그렇게 좋나 싶더니 좋대요.
네. 어. 아. <laughs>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그런 것도 있습니다. 관련주를 막 찾아다니다 보니까 그 요즘에 그게 그렇게 핫하다면서요.
음.
국립중앙박물관, 국중박, 국립중앙박물관 용산에 있는 건데 외국인들이 그걸 되게 되게 좋아한대요.
어, 뭐가 돼요? 아. 네네. 네. 오.
왜냐면은 아니 이렇게 외국인 다 그 유료래요.
음.
근데 무료로 개방하면서 이렇게 좋은 콘텐츠, 특히 외국인들이 딱 봤을 때 가장 불만이 뭐냐면 거기 굿즈가 너무 없다.
아.
기념품 사러 가고 싶은데 너무 없다.
어.
그래서 지금 그거를 뭐 주문해서 그때 뭐더라? 그 해태 뭐 무늬 뭐 그거를 하나,
아, 그거 K-팝 데몬 헌터스 나오는 그 캐릭터.
네, 거기 나오는 얘 뭐 툭 치게 되면 계속 하고 툭 치고 뭐 이거 있지 않습니까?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보셨죠?
봤어요, 봤어요, 저.
네.
네.
그거 지금 주문했는데 3개월인가 6개월 걸린대요. 네, 그럴 정도로 인기가 많대요.
오.
근데 그런 쪽에서 거기서 문양 닮은 키보드를 하나 내놨는데 <laughs> 품절이라고. 그거 가지고 주가가 상한가 갑니다.
이야.
키보드 만드는 회사가.
어.
그럴 정도로 지금 제가 열광돼 있는데 그런 쪽으로 봤을 때 아마 그들이 와서 그러니까 소비를 한다고 하게 되면 아마 국내에서는 내수로 잡힐 겁니다. 그들이 와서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쪽들로 봤을 때 뭐 지금 호텔이라든가 아니면 또 그쪽에 나올 수 있는 소비재 쪽에 대한 변화들 보시면서 어차피 뭐 임의용 화장품 쪽은 잘 나오는데 거기서 또 실적 때문에 왔다 갔다 하긴 하겠지만 여전히 밀린다 그러면 관심 있게 봐야 될 섹터다 이렇게 보면서 그렇게 꾸려가시면은 포트 괜찮을 것 같습니다.
원전주는 그냥 두산그룹이 제일 나은가요? 근데 그러면?
그렇게 훅 들어오시면은 <laughs> 네.
<laughs> 네네.
그 중에서 뭐 사요 그런 얘기로 하시면은 제가 좀 당황스럽긴 한데 근데
네네. 그러니까 두산이 워낙 또 크니까 그것만 봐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뭐 BHI라든지 약간 그런 쪽도 봐도 괜찮은 건지.
네, 그렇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LNG랑 원자력을 같이 하는 쪽들, 그리고 또 LNG 쪽에서 화공 쪽에 아유 난 진심이었다 한 쪽들로 보면서 거기서 이제 성과를 냈는데 이번 실적이 팍 튄 종목들이 좀 있어요.
네. 네.
그거는 시총이 좀 적어서 제가 2천억, 3억 된다 보니까 좀 그런데 그런 쪽의 종목들 같은 경우도 아 나도 이때 뭔가를 하겠구나.
오.
그러니까 핵심은 원자력과 LNG를 같이, 그러니까 이쪽은 원자력 발전, LNG 복합화력 발전, 다 발전 쪽과 에너지와 연결된 쪽들입니다.
네네.
그거 검색하시면 다 나올 겁니다. 그런 것들 보시면서 대응하는 게 좋겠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나오셔서 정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끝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위해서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시장이 되게 보면은 한 6월달, 7월달까지는 괜찮았는데 한 7월달 중반부터 왠지 계좌가 자신이 없고 이게 좀 힘 빠지는 것 같고 그때가 고점인 것 같고 좀 재미가 없다고 생각하시는데 지금부터는 다시 예전에 K증시입니다. K증시 뭐냐면은 변동성이 살아 움직입니다. 또 재미없고 막 섹터만 가다가 뭐 좀 이상하다 그러면 삐끗하면 sell on 나오고, 근데 그 sell on에 대한 일반적인 것들 말고는 중요한 섹터, 지금까지 강한 섹터들의 sell on은 아까 말씀드린 수주만 이상 없다. 그러면은 그거는 비중 확대 기회이기 때문에 그런 걸로 싸게 산다라고 하게 되면 그럴 때 사야 되는데 그런 때 손절하지 마시고 그런 때를 이용해 간다. 가격을 올라갈 때는 차트가 막 올라가게 되면 이뻐 보여요. 그리고 쫓아갔다가 조정 나오게 되면 손절해야 되고 이거 언제까지 이래야 됩니까? 그러지 마시고 그럴 때는 그냥 관망. 아무리 좋다고 그래서 주변 사서 나 10% 벌었네 20% 벌었네 무시. 그러다가 이 친구들 손절할 때 내가 사면 됩니다. 아, 이거 너무 잔인한데요? 네, 근데
돈이 원래 잔인하죠. 네, 네.
네.
냉혈하고, 네, 네.
그런 쪽에서 일단 시세를 잘 이용하자. 네, 그러면 나도 현명한 투자자 화이팅! 이상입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마지막이었고 뭐 연설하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laughs> 그만큼 또 이게 중요하다는 그런 또 모션인 것 같고 그런 얘기 잘 여러분들이 곱씹어가지고 또 9월이라든지 남은 4분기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보수적으로 리스크 관리하면서 말씀해주신 투자 아이디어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연사. <laughs> 네. 네.
네, 지금까지 김민수 대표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